유쾌한 불교를 번역한 보라라고 합니다.
번역한 태진이라고 합니다.
유쾌한 불교 번역한 이하늘이라고 합니다.
일본의 그 사회학자이신 오사와 마사치 선생님이랑 비교 종교학 하신 하시즈메 다이사부로 선생님이 대담을 하신 대담집이에요. 그거를 이제 저희가 이제 같이 세미나를 하면서 번역을, 그게 이번에 이렇게 책으로 나오게 됐습니다. 그 두 분 대담 자체도 굉장히 유쾌해요. 저런 질문을 해도 되나? 이런 <laughs> 질문도 막 하시고, 그래가지고 대담 자체도 굉장히 재미있거든요. 그래서 유쾌한 불교로 제목을 짓지 않으셨나.
일본은 또 이제 장례 문화랑 또 연결이 되어 있어요, 불교가. 근데 이제 그런 부분들을 되게 그냥 일반 사람들의 인식 속에서 좀 뒤집어 보고 싶은 시도를 담아서 좀 유쾌한 이, 이 단어를 쓰시지 않았나.
오사와 마사치 선생님이 이제 불교 밖에서 질문을 던지시고, 이제 그럼 그 하시즈메 선생님이 이제 불교 안에서 답을 해주시는 방식인데, 종교라고 하니까 그냥 되게 당연하게 받아들이는 게 되게 많잖아요. 근데 그런 거 없이 진짜 그 되게 논리적으로, 그리고 뭐 그리고 이제 그런 거 진짜 이해하고 싶은 마음에서 세상에 고도 있고 뭐 괴로움도 있고 즐거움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왜 다 고통이라 그래요? 이런 질문들을 막 던지시거든요. 질문이 굉장히 이 책의 어떤 매력이 아닐까.
말씀해 주셨듯이 오사와 마사치는 일본에서 굉장히 유명한 손꼽히는 사회학자고, 그리고 하시즈메 선생님은 종교학, 비교 종교학 하시는 선생님이고, 그래서 오사와 선생님이 약간 좀 외부에서, 종교 외부에서 불교라고 하는 종교가 어떻게 발생했는지, 혹은 그것들이 민중들에게 어떤 방식으로 받아들였는지라고 하는 것들을 외부적 관점에서 질문을 하고, 그러면 어, 하시즈메 선생님이 거기에 대해서 친절하게 그런 종교적인 맥락 속에서 답변을 해주는 방식이 자체가 굉장히 저도 재미있었던 것 같고요. 그래서 이 책에서 후기에서 이 두 사람이 뭔가 본인들이 하는 게 일종의 재즈에서의 잼 세션에 비유를 하거든요. 근데 일본에서는 이런 대담집 책이 굉장히 많이 출판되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그러니까 혼자 만약에 각각 이 두 선생님이 이 주제와 관련해서 책을 썼다면 이렇게 재밌지는 않았을 것 같은데, 뭔가 이 재즈 혹은 잼처럼 뭔가 이 대화를 하면서 뭔가 의도하지 않은 방향으로 가기도 하고, 거기에 대해서 뭔가 보충 설명을 하면서 또 본인들도 뭔가 이 깨달음도 이 생기는 부분도 있고 하면서 그러한 부분들이 굉장히 저도 어, 흥미로웠었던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 대담 하-, 하시다가 카메라 렌즈가 떨어졌는데 음. 그 카메라 렌즈가 떨어진 걸 가지고 뭔가 질문을 딱 해가지고 하시는 거예요. 정형화된 어떤 책을 쓰는 사람의 입장으로서 썼으면 절, 절대 약간 그런 즉흥적인 이제 질문이나 어떤 것들이 안 나왔을 텐데 이런 과정들이 좀 담겨져 있는 게, 어, 기억이 나네요.
뭐 여기에서도 불교 세미나 같은 것들 하면서 책들을 몇 권 여러 권 읽었는데, 근데 읽을 때마다 뭔가 아 되게 좋은 소리다, 뭐 당연히 뭐, 어, 뭐 부처님의 말씀이니까 어, 우리 삶의 지표로 삼고 거기에 따라서 우리도 수양을 하고 뭔가 성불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면서도 <laughs> 뭔가 또 끝나고 나면 찜찜함이랄까 아쉬움이랄까 뭐 이런 것들이 조금 남게 됐었던 것 같은데, 이 책은 그러한 부분들을 조금 더 파고 들어가는 부분들, 그러니까 불교라고 하는 게 결국에는 뭘로 정의할 수 있느냐라고 하면 굉장히 많은 방식의 불교라고 하는 것들이 있을 텐데, 결국에는 그 불교를 정의할 수 없다, 혹은 이 불교라고 하는 정의가 부처라고 하는 사람이 어떤 깨달았다라고 하는 것들을 가지고 이 이후의 이야기들이 만들어지는 그 자체를 주목하는 어, 일종의 종교라기보다는 저는 그래서 약간은 일종의 철학책에 가까운 느낌, 그리고 그것들이 어떠한 사회적 맥락 혹은 정치적 맥락 혹은 역사적 맥락 속에서 어, 이러한 논리들을 갖추어 나가게 되는가라고 하는 것, 그냥 단순히 뭐 위대한 사람으로서의 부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것들을 그냥 뭐 따라서 뭐 배워야 된다라고 하는 것도 있겠지만, 그것들을 넘어서서 뭔가 그런 좀 배경이 되는 생각들을 이해할 수 있는데 굉장히 좋은 책이었다고 생각됩니다. 뭐 아무래도 저희가 어떤 기독교적 세계관에 있죠. 뭐 그건 뭐 기독교라는 신앙을 믿느냐 안 믿느냐의 차원을 떠나서, 그러니까 우리가 사고하는 논리 체계라든지 혹은 철학 체계라고 하는 게 기독교적 세계관 속에 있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종교를 볼 때도 마찬가지고 철학을 볼 때도 마찬가지고 어떤 개념이라고 하는 것들이 어떤 기독교적 사유의 자장 안에 있는 그런 개념들을 가지고 이해를 할 수밖에 없는, 그건 뭐 한계라기보다 어쩔 수 없는 면이 있고, 그런 점에 있어서 어떤 이 불교라고 하는 종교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 어떤 기독교가 됐던 뭐 유대교가 됐던 다른 종교들과 비교의 관점에서 이해하는 게 어, 가장 쉽게 뭔가 이 불교로 접근하는 루트인 건 맞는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이 선생님이 하시는 작업들이라고 하는 게 이 기독교와 불교라고 하는 걸 단순히 뭐 이분법적으로 뭐 이렇게 나눈다라고 하기보다는 어, 기독교에서의 핵심적인 질문과 불교에서 핵심 질문이 왜 이렇게 차이가 나는가라고 하는 것들에 대해서, 가령 어떻게 하면 구원받을 수 있는가라고 하는 것과 이 어떻게 하면 이 자기 성불 혹은 자기 구원을 할 수 있는 것인가라고 하는 차원, 혹은 뭐 기독교에서 이야기하는 사랑이라고 하는 것과 불교에서 이야기하는 자비라고 하는 게 어떤 차이가 있는가 라거나 이러한 것들을 어 뭔가 이 문제의식 속에서 각각의 어떤 발생했었던 뭐 사회적인 역사적인 맥락 속에서 이 종교들을 비교하면서 이해했을 때, 우리가 그냥 단순히 뭔가 어떤 불교를 굉장히 막 위대한 종교로서만 칭하는 것이 아니라 어 이것들이 나오게 되는 어 그리고 그 정말 진정한 이 불교의 가치라고 하는 것들도 어, 이해할 수 있는데 도움이 되지 않나라는 생각으로 어, 읽었습니다.
기독교에서 가장 이제 유명한 인물이 이제 예수라는 인물이 있고, 그 불교에서 가장 유명한 인물이 이제 부처가 있는데, 그 둘을 대하는 방식이 좀 다르다, 이걸 비교하는 대목이 있었, 있었는데 기독교 신자들은 약간 그렇다는 거예요. 예수의 말 그리고 예수의 행적 이거 자체를 굉장히 좀 중요하게 여기는 어떤 흐름이 있고, 그 반면에 불교 쪽에서는 부처의 행적과 어떤 말도 중요하긴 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어떤 그 어떤 깨달음이라는 운동, 그거를 굉장히 좀 중요하게 여긴다는 거예요.
음.
깨달음을 위해서라면 부처의 행적과 말을 버려도 될 정도로 나중에는. 그러니까 이게 완전히 좀 다른 운동성인 거죠. 이런 거를 좀 알아가는 어떤 재미? 약간 이런 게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불교를 잘 모르시는 분들도 되게 재밌게 읽으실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불교 공부를 좀 하셨던 분들도 생각해보지 못했던 질문들을 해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되게 다양한 개념과 다양한 종교와 역사적인 것들이 막 나오거든요. 그래서 저는 불교만이 아니고 인간을 좀 이해해볼 수 있는 그런 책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왜 인도에서 불교는 사라졌는가? 그런 것들 우리는 잘 모르거든요. 그러니까 왜 그리고 불교에서 그렇게 부처님들이 많은가? 여러 부처님 왜 이렇게 수많은 부처님들이 나오는가?
어.
이것들을 어떻게 이해할 것인가? 라고 하는 질문들. 저희도 번역하면서 유쾌했었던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어, 저희도 뭔가 번역하면서 아, 이걸 이렇게 대친단 말이야? 막 이런 느낌도 받고, 저희가 어, 번역하면서 혹은 책을 읽으면서 느끼는 유쾌함을 독자 여러분들도 좀 느껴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재밌습니다.
꼭 읽어보세요.
<laughs>